내가 원래 CK 하면서 내 스스로 이렇게 승률이 안 좋을 때 나한테 이제 피드백 했던 게 있거든?
뭔가요?
뭔데요?
하고 싶은 거 시켜주지 말기.
아, 그러니까 듀질로스 때문이다?
아니 미드는 뭐 똥일러스 괜찮았어. 아니 그 사일러스 괜찮았어.
<laughs>
이 영혼을 삼켜주마!
오늘 기부 CK 몇 시에 시작하나요?
기부 CK가 아니고요. 놀랍게도 이미지는 기부 CK지만 저희 고렌터 2연승 중입니다. 레전드 멤버 top 점리, 정글 와치, 미드 듀단, 원딜 누리, 서포트 이경민까지 레전드 멤버.
안녕하세요. 안녕.
반갑습니다.
Hi hi hi.
우리 원딜 와, 어서 와라.
안녕.
누리야, 오늘 네가 딜 안 해주면 우리 팀 딜 없다.
어?
예? 여기 황족 미드 라이너가 있는데 뭔 소리예요?
아, 차차 있잖아, 차차.
뭐라고? 이렇게가 우리 팀이야?
그래.
이렇게라니?
<laughs> 아니, 나 너무 좋아서. 나 너무 좋아, 지금. 분위기 너무 좋아.
그러면은 대결이 한번 열어볼까요? 대결이가 우리 7대3으로 8대2요?
8대2. 아, 8대2는 해야지. 그래도 7대3보다 8대2가 낫지 않아?
아, 듀단이가 많이 힘들었나 보네.
<laughs> 8대2로 가봅시다 우리.
뭐야? 근데 듀단아, 5연패 할 때 동안 이 정도 걸렸어?
어? 아니.
근데 이번에 왜 많이 걸린 줄 알아?
<laughs> 왜죠?
왜?
20%라도 먹으라고. <laughs>
어허. 근데 저기 딸깍이 궁이 많아서 사일러스 어때?
<laughs>
두일러스 좋아?
한 판 이겼어 CK에서. 무난한 건 빅토르.
빅토르가 제일 나을 듯?
어머, 아, 근데 공교롭게도 알리스타가 있네?
아 그래, 구렌터 CK니까 사일러스 해도 돼.
라고 할 뻔.
아니 너 하고 싶은 거야.
사일러스.
근데 진짜
다 사일러스 시원하다.
조합에 좋으면.
가보자.
가보자 이거는.
내가 책임진다.
야, 마오카이랑 알리스타 궁 너무 맛있다 저기.
그니까 개맛있어.
누리야,
응?
레오나도
우리가 해줘야 된다 알지?
어.
<laughs>
어허, 미드가 해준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내가 다음 판 사일러스 밴 나오게 해줄게.
우리 팀에서?
<laughs> 도구야, 시아나 잘 잡자.
<laughs>
좋아.
신드라 피 별로 없고요.
윤희야, 오른 너 잘한다.
그쵸.
할만한데?
모르는
와, 나이스 노플.
좋은데? 두일러스?
좋은데.
듀일러스 진짜 다 터졌다.
좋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신드라.
나이스. 힘들어 나이스. 아, 난 죽었다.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살짝 빼면서 해야 돼.
아, 나.
아, 맞은 줄 알았네.
빼면서 해봐, 빼면서.
네.
까비. 아, 빠져 한번 빠져. 봐줄게 이거. 지금 갈게.
그리고 내려간다.
응. 갈게 레오나.
나 텔 있음 이제.
타워 빨리 빼자, 쭉 빼자, 쭉 빼자, 쭉 빼자.
어.
내가 혼자 죽는다 생각으로 할게.
어, 텔 준비, 텔 준비.
빼봐, 빼봐, 빼봐.
어. 빠져봐, 빠져봐.
빠져봐.
위로 가야 되겠다. 아, 근데 죽는 거 아니야.
저거는 어쩔 수가 없다. 오케이, 존나 잘 썼다. 한번 빠지고. 스트라이크 좋아. 그브 노플, 그브 노플. 할만.
야, 스웨인 잡아도 돼. 스웨인 가봐.
스윙 잡아도 돼.
스웨인 가봐. 스웨인 노플이야.
스윙 괜찮아.
아이씨, 깜짝이야.
알리부터.
알리스타 보도 되고.
다시.
이긴다 했지?
알리부터 보는. 그브.
예. 그거 안 됐고, 천천히 빼면서.
한번 빠질게.
오른도 텔 있습니다. 아, 마우 텔 타는 것 같은데?
내가.
근데 둘이서 될 것 같은데?
잡을만한가?
아.
아, 나도 일단 가는 중.
이거 뒤에 마우국, 마우.
아니, 근데, 아니다. 됐다.
아니, 근데. 됐다?
<laughs> 아니야.
아, 진짜 내가 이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됐다.
아, 좋았어요.
내가 원래 CK 하면서 내 스스로 이렇게 승률이 안 좋을 때 나한테 이제 피드백 했던 게 있거든?
뭔가?
뭔데요?
하고 싶은 거 시켜주지 말기.
아, 그러니까 듀질러스 때문이다.
아니, 듀질러스다. 이거 강제 픽을 해야 돼. 이거 이기려면 이거 어쩔 수 없어. 그냥
아니, 미드는 뭐, 똥일러스 괜찮았어. 아니, 사일러스 괜찮았어.
<laughs>
신들 아무것도 못했어.
나쁘지 않았어.
그래 나 없을 때 한타 열어놓고 내가 좀 못하면 나 항상 푹푹 치면서 내 탓이냐.
신세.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우리가 나갈 수가
와, 그랬어?
아니야.
없잖아요. 맞잖아 이거.
그럼 딸깍 하자 그러면.
아,
듀단이 뭐 할래?
빅토르 주세요.
와.
듀토르는 검증돼 있잖아.
예. 한번 실험해봤는데 그래도 돌아왔네 듀단이.
<laughs> 마오카이고 브라운국 맛있겠는데? 이러면서 혹시나.
<laughs>
이걸 내 탓을 한다고? 알겠어, 빅토르로 보여줄게. 노틸러스, 노틸러스, 정신 안 차리죠? 노틸러스 지금도 모르죠? 자신이 뭘 하는지.
잠깐만.
야, 진짜 안 차려?
아! 헐, 뭐야? 아, 뭐야.
테스트 해봤습니다.
진짜 재앙이다.
왜?
브라움도 갔다. 나도
그거, 브라운, 브라운.
오케이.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얘 개피야 어차피. 와봐. 와봐.
미드 느려요.
뭘 되잖아.
오리아나 간다.
나이스.
그거 오리아나 간다.
에이, 괜찮아, 오라 해!
<laughs>
뭐야, 미드 브라움 온다.
나도 같이 올라가.
나도 가는 중.
이거 해봐야 돼, 해봐야 돼. 노플.
나 볼게, 얘 볼게.
탈진 없어, 탈진 없어.
오, 와우.
다시 할 거야. 다시 바짝.
아이고.
야, 이제부터 시작했다. 이 친구한테 제약보 걸렸다.
에헴. 나를 보자 하거라.
오케이.
어머.
이제 괜찮지? 탈진 나.
가야겠다.
노플.
아, 뭐야. 여기 다 있었네.
한번 올게. 오, 까비.
나이스.
나이스 김두다.
오, 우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빅토르니까 진짜 확신 들었다. 사일러스 잘못이었다.
내 듀토르가 캐리하긴 했다.
사일러스 공은 내가 맞아줄게.
와우.
아,
와우.
어?
대단하다.
용 가야 돼. 용 8초, 용 8초.
용으로 가자. 대신 용은 안 뺏겨.
용 좋아.
이걸 강타가.
뭐?
네.
아래에 있다 카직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이야.
다다다다! 야, 좋다.
아니, 이번에 진짜 압도적입니다.
아, 좋다.
좋다, 좋다.
나이스!
나이스!
미드엔 내가 있어야 돼. 볼록하게 알겠지?
어딨어? 말파?
아이고, 안 되겠다.
괜찮, 괜찮.
아.
괜찮아 괜찮아.
응, 가비.
안 죽나?
이제 슬슬 들어가 볼래?
네. 네.
나 걸게.
아, 아이고.
오케이.
말파 내려갔어요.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나 비에고한테 궁 쐈다.
오케이. 앞라인 보면 돼, 얘들아. 앞라인 가, 앞라인.
이즈리얼 이즈리얼 프리디얼 이즈리얼.
아, 맞아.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바로 바로 바로. 그브 위험하다. 그브 봤다.
아니야, 나 초직했어.
나 테리스. 아, 근데 늦을 것 같은데.
노플이긴 해. 쏘리.
붙었을지도?
응, 붙었어.
아직 안 탔다.
살짝
오케이, 좋아.
지금 이제 가는 중.
나한테 빨리지 마. 나한테 빨리지 마.
알아, 알아, 알아. 좋아.
가는 중, 가는 중.
아니, 끝내, 끝내, 끝내. 내 거야. 다 비켜.
아, 다행이다.
나이스!
어때? 약간 내가 분위기 조성 살짝 해줬는데 어땠어?
아, 좋았다 좋았다.
이 좋잖아.
분위기 좋았어.
나이스!
꿀잼 마치 뭐야?
그게?
와, 김선아 나이스.
좋다! 야!
와,
나이스!
왜 연패하는 줄 알았다. 와, 사일러스 할 때, 와,
고맙다 고맙다.
아, 근데 듀일러스 보고 저는 씩 웃었어요.
진짜.
이겼다.
근데 진짜.
아니, 라인전은 나쁘지 않았어.
듀일러스가 갑자기 어떻게 당할
아니,
야.
뻔했다, 됐다기.
김두단이 듀일러스 하게 뒀어야 되는데 그럼 2승 0패로 우리가 이기는 건데.
아, 그러니까. 아니, 좋았다, 두다나. 다음에 또 보자, 얘들아.
수고요.
빅토르 길만 걷자.
사일러스 하지마, 진짜. 사람이 싫으니까.
내 사일러스.
예경기 끝나고 삐져가지고 흑화한 거 귀여웠다 키키윽.
아니, 미드에서 그냥 반반하고 잘 받아먹고 있는데도 나 못 믿고 나 없이 미드에서 한타 할 때 거기서 성 나갔어. 캐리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 때 사일러스를 하자. 그 사람이 하고 난 좀 약간 주워 먹고 이런 느낌. 용기 내서 사일러스 해본 거 그것만으로도 만족.